갑시다. Fill in the gaps. 차이, gap, 채우세요. 이 말입니다. 갑시다. 그래서 우리 이런 문장 기억나지? to부정사, 콤마 찍고 주어 동사, to부정사 어떻게 해석된다? 뭐뭐하기 위해서. 알겠지? To reach your goal, 도달하기 위해서 네 목표에. 그치? 우리 이렇게 정리하고 계속 나와. 봐봐. 아까 전에 of, 구체화. 보통 ing 쓴다고 했지? 자, 그 목표가 뭔데? 구체화. 그래요. 음악가가 되는 거. 다시 음악가가 되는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you need to fill in the gap. 당신은 차이를 채워야 돼요. Between 뭐와 뭐 사이에, 점들 사이의 차이를 채우셔야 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create a path. 길을, 경로를 만들기 위해서. 어디로 가는 길? 목표로 향하는 경로를 만들기 위해서. Easy. 넘어갈게요. Do you need to work on voice techniques? 당신은 노력해야 할 필요가 있나? 일해야 될 필요가 있나? 작업해야 될 필요가 있나? 어디에 있어서? Voice. 그래, 목소리 기술에 있어서요. 또는 병렬 잘 잡아. Need to work, need to set up입니다. 또는 개인적인 웹사이트를, 그치, 만들 필요가 있나요? 뭐 하기 위해? To promote yourself first. 네 스스로를 홍보하기 위해서 웹사이트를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나요? 그렇죠? 이렇게 보라는 겁니다. 다음 문장 별표, 다음 문장 별표, 다음 문장 별표. 자, you can plan other paths. 너는 다른 경로도 계획할 수 있죠. 다른 경로도 계획할 수 있죠. 아, by ing 또 나왔어. 뭐함으로써? 연구함으로써. 뭘 연구합니까? What essential skills? 어떤 essential, 필수적인 기술, 트레이닝 훈련, education 교육, 아니면은 어떤 type of personality, 어떤 개인의 어떤 유형, 그치? 성격의 유형, 그치? 이러한 것들이, 어떤 이러한 것들이 may need to achieve a particular goal, 특정한 목표를 성취하는데 필요한지를 연구함으로써 새로운 경로를 만들 수 있다고요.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별표 치라고 한 이유는 좀 문장 자체가 좀 까다롭기 때문입니다. 여기 what부터 먼저 봐봐. What부터. 이미 정리했던 거잖아. 그렇죠? Researching은요, 연구하다라는 동사에서 튀어나온 거거든. 그러니까 동사의 성질이 있으니까 얘는 목적어겠네. What은. 목적어 맞죠? 자, 뒷문장 불완전해야 돼. 어디가 불완전한지 찾아보자. 어디가 불완전합니까? 그래요. 여기 need 뒤에 와야 되는 뭐가 필요한데 목적어가 빠져 있는 거였어요. What 자리 맞죠? 맞지? 그 다음에 여기 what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해야 될 것 같아.
요 what에 좀 한 가지 사실은 추가적인 능력이 있는데 이 추가적인 능력으로 이 what이 쓰일 때는 얘로 바꿔 쓸 수도 있어요. which. 추가적인 능력이 뭔데요? 이 두 개가 오면 뒤에 이렇게 명사를 끌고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이때 명사를 끌고 왔을 때는 의미가 무엇 이런 의미가 아니라 어떤으로 바뀌어요. 뭐 무엇이라고 해도 뭐 틀린 것까지는 아닌데 해석이 이상했잖아. 어떤. 어떤 명사 이렇게 바뀌어요. 괜찮겠어? 응, 바뀌어요. 그럼 저거 다시 해석해 볼까? 연구함으로써요. 새로운 경로를 만들어. 뭘 연구해? 어떤 필수적 기술, 훈련, 교육, 성격의 유형 이러한 것들을 네가 필요한지, 그치? 어떤 유형들이 필요한지 특정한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시는 거라고요. 해석 까다롭습니다. 연습하셔야 되겠네요. <clears throat> 다음 문장 갑니다. 민정아, ing 동명사는 단수라고 복수라고?
단수.
단수지? 그래서 ing or ing 또 단수야. 그러니까 단수 또는 단수니까 결론은 단수야. 그래서 is 쓴 겁니다. 그래서 is 쓴 거야. 해석해볼게. Talking to 이야기하는 거. 그 다음에 shadowing이 얘들아 동사로 하면 어떤 느낌이냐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겁니다. 계속 따라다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해석해보면은 아, 이거 어렵냐. 이때 consider는 PP야. 이거 동사 아니다. 이거 기억나? 명사를 기점으로 여겨지는, 여겨지는. 동사는 이미 있고 이 명사가 요 대상이 요거 되는 거니까 해석 잘해줘야 돼. 다시 이제 완벽하게 해석한다. 성공적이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을 따라다니거나 그 사람들과 얘기하는 것은요. 좋은 방법이겠죠. 뭐 하는 좋은 방법이야? To learn about specific profession to 특정한 직업, profession, 직업, 직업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좋은 방법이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겠잖아. 그렇지? 나 요 문장 별표 좀 쳐주세요. 이것저것 중요한 게 좀 나오네요. 아, 참고로 중요한 거 방금 다 잡았습니다, 여러분. 특히 저 considered는 우리 핵심 문법이야. 후치 수식. 이거 뭐야, 이거? 넘어갈게요. <laughs> 아무것도 안 했어요. 됐죠. 됐죠. 후치 수식 잡았고요. 특별한 방법이다. 다음 문장 넘어갑니다. As you fill in each gap, 각각의 갭을 새로운 점으로 채우면서 다시. As you fill in each gap with a new dot. 새로운 점으로 각각의 갭을 채우면서 you can decide. 너는 결정할 수 있죠. What to do next. 다음에 무엇을 할지. <gasps> 또 나왔다. What to do next. 다음에 무엇을 할지 누구한테 물어볼까? 지우야, what to do next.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으로 바꿔봐.
네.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으로 바꿔봐.
What you should
You. 그렇지. 저렇게 바꿔야 돼. 뭘 놀래 이게 뭐 어려운 거야 이게? 중학교 때 배웠던 거야 너네.
안 놀랐어.
넘어갈게요. <laughs> 다음. 각각의 경로는요 is unique, 독특하죠. 병렬 잘 잡아야 돼. 각각의 경로는 is unique, 독특하죠. And 그리고 각각의 경로는 has, 갖고 있습니다. different, 다른 challenge, 난제, 역경, 고난을요. 도전이라고 해도 나쁘지 않네요. 다양한 도전을 가지고 있어요. 됐죠? 여기서 한 가지 좀 잡아볼 건데 한 개만 잡아도 될까? 아니면 두 개를 다 잡을까?
하나.
두 개 잡아야지. 여러분, each라는 표현은 아시다시피 단수, 복수? 단수. 그래서 명사가 단수로 나와야죠. 당연한 얘기겠지만 단수 명사를 나타내고 있으니까 동사는 단수여야죠. 아이고, 동사가 아니라 단수라고 적어야 되는데. 단수 명사, 단수 동사가 나와줘야 돼. 이게 하나. 이게 약간 인큐베이터에 있는 애기들도 응애응애 하면서 할 수 있는 거. 응애, 응애, each 단수 명사 단수, 네, 넘어갈게요. 그런데, <laughs> 고맙다. 웃은 사람 누구니? 승우 고맙다. 자, each가 나오고 의미는 똑같아. 근데 이번에는 of가 나오는 겁니다. of. 이때 of가 나와버리면 단수 명사가 아니라 복수 명사가 나와야 돼요. 이게 둘. 이건 인큐베이터는 좀 힘들고요. 이제 아장아장 걷는 애들이 합니다. 알겠지? 그러면 동사는 뭘로 나와야 될까? 동사는 단수, 복수? 단수가 나와줘야 돼요. 아니, 근데 이게 조금만 생각해보면 당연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당연한 얘기요. 봐봐. 각각 명사는 단수합니다. 이거잖아. 여기 봐봐. 복수들 중 각각은 동사합니다. 단수야, 당연히. 근데 간단한 겁니다, 여러분. 쉽죠? 오케이, 마지막 6, 본문 6. 얘들아, 연습 많이 해야 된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설명 듣는 거요? 여러분 실력 쌓지 못해요. 여러분 지금 이해 잘 되고 계신가요? 그건 여러분이 똑똑해서가 아니라 제가 열심히 노력했을 확률이 더 큽니다. 알겠지? 그럼 이건 본인 걸로 만들기 위해 집에서 꼭 연습을 하셔야 돼. 다음 마지막 가보겠습니다. Take the next step. 다음 스텝을 가라. 아이 뭐 다음 스텝을 밟아라. 뭐 이런 말이겠죠. Now 이제 instead of 뜻 알아요? 뭐뭐 하는 것 대신에. 야, 똑똑한지 안 똑똑한지 좀 보자. 똑똑한 사람 누구 있을까?
저요.
중호야, aimlessly 뭔 뜻일까요?
목적 없이.
아, 하, 진짜.
아, 뭐요?
내가 추론하라 그랬지 거기서 베껴오라 그랬냐? 자, of 뒤에 ing 들어가야 되는 거 기억하지, 얘들아? 전치사 뒤에 ing니까 trying이 ing야. 알겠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aimlessly는 요 ing를 꾸며주기 위해 온 부사야. 여기다가 형용사 쓰지 않게 조심하라고. 알겠지? 해석해볼게. 자, 이제는 그래, 목적 없이 랜덤한 것들을, 무작위의 것들을 하기보다는, 시도하기보다는 you can look at your map. 그래, 네 map을 볼 수 있어. 그래서 뭐 할 수 있어? To see what to do next. 다음에 무엇을 할지 see, 볼 수 있단 말이야, 이제는. map을 그려놓으니까 이렇게 좋잖아? Just look for a gap to fill. 그래. 채워야 할 차이만 좀 look for, 찾아. 이런 말입니다. 다음 문장 별표. 담비야, 동명사는 단수 복수? 그래서 여기 is 온 거야. 알겠지? 이제 나는 표시 안 할게. 본인은 헷갈리면 표시하세요. 갑니다. Deciding, 결정하는 것은요. Which gap to fill, 어떤 차이를 채울지를 결정하는 것은요. Is up to you. 너한테 달려있지. Up to you. 너한테 달려있어요. Up to you. 너한테 달려있어요. 됐죠? 일단 여기까지만 잠깐만 끊어볼게. 필요한 게 좀 많아서. 첫 번째, deciding의 단수 동사 나온 거 찾으셨고요. 그 다음에 which gap to fill. 어려운 거 아니야. Which gap to fill. 어떤 차이를 채울지. 다시. 어떤 차이를 채울지. 어떤 차이를 채울지 결정하는 것은요. 너한테 달려있어. But 그러나 your dot map. 너의 이 뭐라고 하니? 갑자기 dot map이라 그래요, 이걸. 너의 그 점지도가요. 맞나요? <laughs> 너의 그 지도는 너에게 보여줄 거야, 무엇을?
네가 뭘 선택하든지, 네가 뭘 선택하든 간에 you will be moving. 너는 움직일 거야. toward 어디를 향해서? your goal. 너의 목표를 향해서 움직일 거야. 됐죠? 그러니까 너가 뭘 채울지는 너가 알아서 해. 뭐 예를 들어 영어 채우고 싶어, 영어 채워. 수학 채우고 싶어, 수학 채워. 어, 그치? 뭐 인싸 되고 싶어? 인싸력 채워. 뭐 뭘 채우든 상관없는데 그게 너의 목표에 점점 더 가깝게 가게 할 거야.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 거고. 자, 마지막으로 이 문장에서 잡아야 될 두 가지. 여기 that 또 나왔다. 기억나지? 보여준다 너에게 뭐뭐를. 맞지? 어, 중호야. 여기 문장 성분 뭐야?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중에 뭐야?
뭐가요? that이요?
어.
목적.
목적어겠지? 너에게 무엇을. 그치? 그리고 that이 나왔다는 건 담비야, 뒷문장이 어떻다는 거야? 완전하다는 거야. 확인해보자. 여기가 진짜 주어야. You will be moving. 끝. 그죠? 너는 움직이고 있다. 끝. 뭐를 안 필요하지? 목적어 원래 안 필요해요. 너는 움직이고 있다. 뭐뭐를. 뭔 말이야? 그러니까 움직이고 있다가 얘를 움직인다는 게 아니라 너가 움직이고 있다. 목적어 안 필요해. moving으로 완전한 문장 맞아요. 그렇죠? 마지막 하나. 저 whatever이요. 아, 얘 근데 얘 설명하려면 한도 끝도 없거든? 학교 선생님이 이거에 대해서 길게 설명하셨으면 나한테 누가 지금은 그게 아니니까 간략하게만 설명할게. 뭐냐면 학교 시험으로 나올 수 있는 거 첫 번째 해석 잘 봐. 네가 뭘 선택하든지 네가 선택한 게 무엇이든지 간에 Hey, do whatever you want. 네가 원하는 거 무엇이든 해 이 말이야. 알겠지? Whatever you choose. 네가 뭘 선택하든지 간에 이렇게 해석되는 거고요. 두 번째, 어법적인 게 중요한데 이때 whatever는요 뭘로 바꿔 쓸 수 있냐면 no matter 땡으로 바꿀 수 있어요. No matter 땡. 어. 우코야, no matter 땡. 땡 스펠링 뭐야?
땡. 땡.
<laughs> No matter 땡 스펠링 뭐야?
땡.
땡, 땡 뭐야? 땡. 스펠링 뭐야?
땡.
땡 스펠링 모르겠어?
땡.
아, 사실은 땡이 아니라 여기 what 있으면 what 넣으라 소리입니다.
아.
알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wherever이면은 no matter where, whenever이면 no matter when, however이면 no matter how, why는 없고요 원래. whichever이면 no matter which 이렇게 넣으란 소리야. 알겠지? 이걸로 바꿔 쓰셔야 돼. 만약에 바꿔 쓴다고 하면 이것만 바꿔 쓸 수 있어. 근데 여기서 내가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 딱 문제 내기 좋은 게 얘 말고 다른 애로 냈을 때 애들이 헷갈리지 않을까 하는 게 하나 있긴 하거든? 근데 그걸 오히려 알려주면 너네가 더 헷갈릴 것 같아. 그치? 지금 너네 머릿속에 no matter what밖에 없는데 하나를 더 알려줘 버리면 이거 두 개 중에 헷갈릴 거잖아. 그치? 그래서 no matter what만 알려줄게. 우리 본문에 나오는 whatever는 무조건 no matter what으로밖에 못 바꿉니다.
알겠지? No matter what. 다음 문장 갑니다. There is no need. 필요 없어. Rush anything through. 어디에도 rush 달려갈 필요 없어. 서두를 필요 없어. 러쉬할 필요 없어. Take your time. 시간을 충분히 take 가져. 어떤 시간? Filling the gap. 그 차이를 채울 시간을 충분히 가져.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time이 행동하는 걸 꾸며주고 있는 겁니다. Time이 행동하는 거야. 왜 filling이 왔어요, 선생님? 동사 이미 있잖아. 그렇지? 이거 말하는 거잖아. 동사 이미 있는 거. 동사 이미 있어. 명사에 대한 동작을 얘기할 수 있다고요. 시간이 하는 거야. 시간이 채우는 거야. 차이를. 알겠지? 이때 since는 왜냐하면 you have designed your own map. 너는 너만의 map을 디자인했기 때문에 명사, 명사, 동사. 그렇지. 너가 채우는 각각의 차이는 또 명사, 명사, 동사. 너가 만들어내는 각각의 점들은 levels you up. 너를 위로 끌고 올라갈 거야. 너를 level up 시킬 거야. 이 말이에요. 레벨이 동사로 나왔어요. 독특하죠? 그치? 각각의 점과 각각의 갭은 너를 위로 끌어올릴 거야. If you made it this far, 이것까지 완성했다면, 얘들아, 이때 made it은요 완성하다라는 좀 독특한 표현이에요. 해내다, 시간을 잘 맞추다, 완성하다 이 말입니다. 단어 모르시면 잘 적어 놓으세요. 여기까지 너가 만약에 완성을 했다면 너는 아마도 probably 너는 아마도 깨달을 거야. 뭘 깨닫는지 한번 볼까? 몇몇 점들이 완성시킬 시간이 필요하다고. 그치? 아, 내가 지금 좀 비어있는 부분이 나 같은 경우는 뭐가 있을까? 아, 나는 지금 비어있는 부분이 다이어트인데 아, 이거 하려면 그래, 이거 완성시킬 만한 시간이 필요할 거라는 걸 깨달을 거라고요. And 그리고 다른 점들은 이번엔 또 뭐가 필요할 거야? 그래요. 엄청난 effort. 단어 뜻 담비야. effort.
효과.
노력이 필요할 거야.
저번에도 효과라고 말씀하셨는데.
노력이 필요할 거야. 노력이 필요할 거야. 됐죠? 얘들아, 진짜 몇 문장 안 남았어, 얘들아. 진짜 두 문장, 두 문장. 세 문장이구나.
아이고야.
셋 다 별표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잠깐만. 나 그 위에서 별표 하나 놓쳤니? 아니, 아니. 우리 저 위에 deciding 별표 쳤죠? deciding.
네, 사이딩 별표였어요.
그렇죠. 여기 이 문장 no one 별표요. <laughs> No one 별표. 다음 문장도 미리 별표. The dots are away. 이것도 별표.
아, 야, 어렵지 않아. 그냥 그나마 좀 쓰기에 까다로울 것 같은 거요. 알겠지? 그런 거 별표 친 거야.
그나마 빡센 놈들.
어, 그렇지. 그나마 빡센 놈들 이런 애들이지. 자, 간다. 야, 질문. No one 나왔지? No 나왔지? No. 뭐 뒤집어야 돼, 해석할 때? 앞에 부정어 나오면 뭐 뒤집어야 해석이 예뻐져? 동사 뒤집어야지. 그치? 그럼 사람이 알아요? 몰라요?
몰.
몰라요. 이렇게 해석하는 거라고. 그치? 몰라요. What kind of person? 어떤 종류의 사람을 you will be, 아? 아, 오케이. 어떤 종류의 사람이 you will be, 너가 될지. 그렇지? 다시. No one know. 아무도 몰라요. What kind of person? 어떤 종류의 사람을 you will be, 너가 될지. 5 or 10 years down the road는 뭐뭐 후에라는 말입니다. 미래에. 이거 단어 좀 이상하죠? Down the road. 후에. 그치? 5년에서 10년 후에 네가 어떤 종류의 사람이 될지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명사, 명사, 동사. 그래. 네가 네 안에 지금 만든 이 투자요. 투자. 이 투자 뭔 줄 알겠지? 차이하려고 차이를 메우기 위해 쓰는 시간, 노력 이런 거요. 네가 네 안에 만드는 그 각각의 투자는 will grow, 성장할 거야. 성장해서 뭐가 될 거야? expertise, 전문성이 될 거고요. 그리고 경험이 될 거야. 미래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미래에 전문성이 되고 경험이 될 거야. 됐죠? 선생님, 사실 여기서 그 빨간색으로 별표 친 이유는 요 what kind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 이미 다 했어. 볼래? No 뒤에 목적어. 더 설명 안 한다. 그쵸? 뒷문장 당연히 어때야 돼? 불완전해야 돼. 그치? 근데 하필이면 what kind래요. 이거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어? 어떤 종류의 사람이 너가 will be 될지. 어떤 종류의 사람이 너가 될지 아무도 몰라. 5년, 10년 후에는. 점들은요, 길입니다. 뭐 하는 길이야? To see yourself, 너 스스로를 보는 거야. In the present. 현재에 있는 너를 보게 해주는 방법이야. 현재에 있는 present, 현재, 현재 안에 있는 너 스스로를 보게 해주는 방법이야. And 그리고 상상하게 해주는 방법이야. 너 스스로를 상상하게 해주는 방법이야. 너 스스로를 상상하게 해주는 방법이야. To see and to가 생략된 채로 imagine 병렬입니다. To see, to imagine, to see, to imagine이야. 근데 뒤에 to는 생략 가능해요.
다시 이제 해석 깔끔하게 해볼게. 점이라는 건 현재에 있는 너를 볼 수 있게 해주는 거고, 어, 뭐야? In as many futures as you can. 가능한 한 많은 미래 속에서, 가능한 한 많은 미래 속에서 너 스스로를 상상할 수 있게 해주는 방법이야. 이런 거. 그렇잖아. 그렇지? No 아픔, no 아픔, 아픔 no. 다음 마지막 문장. It's up to you. Up to 또 나왔다. It's up to you. 너에게 달려 있어. 이때 it은 가주어. 이런 거 쉬우니까 안 잡을게. It's up to you. 너에게 달려 있어. 뭐 하는 게 너에게 달려 있어? To start connecting. 연결시키는 거 시작하는 거 너한테 달려 있어. Your dots now. 그래, 네 점들을 지금 연결시키는 걸 시작하는 거 너한테 달려 있어. 지금 해야 돼. 이 말입니다. 마지막 하나로 잡아보자. 중호야, 여기 있는 connecting은 start 뒤에 있는데 to부정사를 바꿀 수 있나 없나?
있지 않을까요?
있어요. 아까도 네가 대답했는데.
그쵸.
Start는 뒤에 ing to부정사 둘 다 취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우리의 일과가 2시간 반 만에 마무리가 됐습니다.